1분 동안 궁금했던 영어 표현들을 꼼꼼히 알려드림. 자, 오늘의 주제는 우리말에 자주 쓰이는 표현, 일전에, 언젠가, 훗날 이런 거 영어로 한번 알아볼까요? The other day. 자, 일전에, 며칠 전에, 요 전날. 재밌는 게 우리 그냥 아, 며칠 전에 친구를 만났어. 요 전날 친구를 만났어. 이럴 때 쓰시면 됩니다. I saw James at the restaurant the other day. 나 요 며칠 전 식당에서 제임스를 봤어. 근데 구체적으로 뭐 3일 전이라고 정해지면 I saw James at the restaurant 3 days ago 라고 쓰셔도 상관이 없지만요. 보통 그냥 며칠 전, 정확한 수치가 필요 없을 때 the other day 정말 많이 씁니다. One day. 자, 뜻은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요, 미래의 어느 시기를 뜻하는데요. 즉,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. 이렇게 언젠가는 이란 표현도 있어요. 즉, We can meet again one day. 자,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. 자, one day 두 번째 뜻은요, 과거의 특정한 날을 가리킵니다. 자, 우리말로는 약간 한 번은 이란 뜻으로 쓰이는 것 같은데요. 이거 한 번, 두 번, 세 번 할 때 한 번 말고, 뭐 예를 들어서 한 번은 그녀의 집에 가서 점심을 먹었어요. 근데 그녀가 음식을 굉장히 잘하더라고요. 이럴 때 한 번은요. I went to her house one day and had lunch with her. 자, 한 번은 그녀의 집에 가서 같이 점심을 먹었습니다. 자, 세 번째 표현은요, someday입니다. 약간 막연한 시기이긴 하지만 이런 느낌이에요. 언젠가, 훗날, 머지않아, someday soon 이런 느낌을 가지는 표현이거든요. I wanna live in Switzerland someday. 나는 언젠가 머지않아 스위스에 살고 싶어. 뭐 이런 느낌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Is it possible for us to live on Mars someday? 자, 언젠가는 우리가 화성에서 살 수 있지 않을까? 자, 이런 느낌이 딱 드시죠? 막연한 시기지만 언젠가는 뭐 이런 느낌으로 말이죠. 자, 필기 대신 캡슐 타임. 자, 이런 시간 표현들 자주 사용해 보세요. 영어 문장을 한층 더 자연스럽게 느껴지게 하는 그런 방법 중 하나이기도 하니까요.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Bye.